반갑습니다, 여러분. 미르인베스트의 세력의 올라타기입니다. 25년 5월 7일 관심주 두 개 준비했습니다. 먼저 에코플라스틱입니다. 에코플라스틱은 현대기아차의 차량용 플라스틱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. 실적을 보시면 매출은 꾸준히 나오지만 작년에 영업이익이 많이 줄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부채 대비 유보율이 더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. 현재 개인이 좀 많이 사고 있습니다. 저번에 급등했을 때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공매도는 0.61%로 얼마 되지는 않습니다. 차트를 보시면 4월 21일 날 급등이 나오고 다시 한번 급등이 더 25일 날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매물대를 흡수하고 내려간 걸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금일 양봉이 나오면서 브레이크가 걸렸습니다. 주가가 이 검은색 점 이 라인인 2700원대가 무너지지 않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면 이 매물대를 뚫고 위로 올라가 줘야지만 여기 검은색 라인인 3900원대까지는 한 번쯤은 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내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내일이 옆으로 횡보하냐 또 한번 쭉 빠지냐 이걸 것 같은데 급등이 나오고 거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. 근데 신용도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걸 털고 가려면 옆으로 좀 더 많이 횡보를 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그래서 이 라인을 지켜주는 2700원대 라인을 지켜주면 매수에 동참해도 될 것 같고, 짧게 드신다면은 요 위에 이 매물대 밑에까지 3,000원, 3,100원 정도 여기서 짧게 뭐 드시고 나오셔도 되고, 나는 한번 더 기다려 보겠다, 이 매물대를 돌파할 것 같다 하시면 여기 3,900원까지 목표가를 잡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는 범한퓨얼셀입니다.
수소 연료 관련주고 잠수함도 뭐 연료, 잠수함용 연료 전지를 시작해서 뭐 수소, 하여튼 수소 관련해서 충전소 뭐 이런 걸로 매출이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. 실적을 보시면 최근 영업이익이 적자가 났지만 이것도 부채는 별로 없고 유보율이 아주 많은 회사입니다. 금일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. 공매도는 0.1%로 누적 공매도량이 7만 주밖에 안 됩니다. 4월 23일날 급등이 나오고 두 번째로 4월 25일날 또 한번 급등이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이 매물대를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꾸준히 했지만 이 돌파를 못하고 지금 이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. 당분간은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 18,000원에, 18,100원에서 16,400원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매물대를 흡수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 거래량이 많이 좀 줄었을 때 위로 한번 슈팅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차 목표가로 20,500원 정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밑으로 밀리면 15,600원 이 라인에서 한번 물타기를 해도 괜찮아 보입니다. 그럼 대응 잘 하시고, 이 두 개 다 지금 양봉이 나오면서 브레이크가 걸렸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고 보여집니다. 그럼 대응 잘 하시고, 세력이 올라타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